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날과 또 새로운 한 달을 허락하심 가운데 우리의 새 날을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되고 귀한 새 날들 가운데 우리도 새 사람 되어 새롭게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새 마음과 새 정신과 새 영을 우리에게 가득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참 기쁜 삶을 오늘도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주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서는 제목 그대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차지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지도자로 세워진 여호수아가 이제 눈앞에 다가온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 백성들을 어떻게 어떻게 인도해 가야 되겠다. 행군을 이렇게 이렇게 진을 짜서 해야 되겠다. 저 요단강은 이러이러하게 건너야 되겠다. 건너면 나타나는 여리고성은 이렇게 이렇게 작전을 짜고 전쟁을 해야 되겠다. 등등등 큰 포부와 긴장 가운데 여러 계획들을 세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이 바로 자신의 때에 자신을 통해 이루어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놀라운 사실, 하나님이 언약하신 말씀이 나의 때에 이루어지고 나에게 나타나 역사하고 그것을 내가 경험한다는 것 자체로 놀라운 은혜인데, 이 언약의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그 희망과 확신이 다 사라져버리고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다가 이렇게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유업으로 우리가 차지할 수 있을까? 이미 우리를 잘 파악하고 강한 병력으로 무장한 가나안 저 군대들을 싸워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의심과 더불어 두려움이 여호수아에게 엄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육 절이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칠 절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말씀하고, 결정적으로 구 절에 다시 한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있지 않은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말씀할 필요가 없겠죠. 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말씀하셨다는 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잘 믿지 못하고 의심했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너무 두려워하고 있었고 마음은 연약해질 대로 연약해져 있고 심지어 하나님과 전혀 함께하고 있지 못하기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세 번씩이나 반복하여 들려주심으로 여호수아를 붙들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일들이 내 삶에 나타나 경험되고 누려지기를 원하지만 현실을 바라보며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또 의심하고 힘겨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한없이 밑으로 꺼져 내려가 하나님과 잘 함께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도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또다시 들려오고 또다시 확인되고 분명히 마음과 영혼 깊이 들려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붙들고 일으키시고 함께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는 이렇게 낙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나안 정탐 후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갈렙과 함께 담대하게 외쳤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도 이제 진으로 돌아갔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부단히 함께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도 잘 바라보지 못하고 여호수아가 이렇게 되었을까? 그 이유를 오늘 일 절과 이 절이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모세가 죽었고 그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고 너무나 당연한 사실인데 우리가 이것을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모세는 거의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모세를 잘 수종들며 돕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없이 이제는 자기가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나아가야 하니 당연히 두렵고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언제나 두려움은 믿음과 반비례합니다.
방금 전만 해도 호기로운 믿음을 가지고 물 위를 성큼성큼 걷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분명 곁에 계신데도 함께하고 계신데도 그의 믿음이 온데간데 없어지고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갔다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오늘 여호수아는 어땠겠습니까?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이 현실 가운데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사라졌다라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통해 모든 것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이 없으면 모세가 기도하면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오고, 물이 없으면 모세가 기도하면 또 반석에서 물이 나고, 뒤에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인데 모세가 지팡이로 하나님 말씀대로 홍해를 가리키면 홍해가 갈라지고, 그런 모세를 통해 모든 것이 가능했는데 이제 그 모세가 없다는 거죠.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현실에 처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가 살아있던 그때와 그 어떤 것도 똑같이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것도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없게 되었는데, 그런데 여전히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할 뿐 아니라 지금까지 그래도 좀 사십 년 동안이나 경험이 쌓여 있는 그 광야 생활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상황과 환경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유업으로 차지해야 합니다. 그러니 여호수아의 부담과 짐과 책임감이 어마어마했겠죠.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육 절 이하에부터 말씀하기 시작해서 구 절에 가서야 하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지금 두려워하고 낙담하고 떨고 있고 하나님과 잘 함께하는 하지 못하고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내 종 모세가 죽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야, 내 종 모세가 죽었다 말씀을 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에 보면 모세가 죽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삼십 일이나 애곡하며 장례했습니다. 한 달 동안이나 장례를 치렀는데 모세가 죽었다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는데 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실까? 너무나 두렵고 그리고 자기 앞에 닥친 엄연한 현실 때문에 짓눌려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좀 위로와 힘을 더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면 좋겠는데 내 종 모세가 죽었다 말씀을 하십니다. 왜 이 말씀을 먼저 하고 계시는가? 여호수아야, 모세는 죽었다. 모세는 죽었다. 이제 모세는 없다. 모세가 하던 때처럼 하려고 하지 말아라.
내 앞에 있는 현실을 직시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전과 비교하거나 이전처럼 행하지 말, 행하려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부담과 여호수아의 짐과 여호수아의 두려움은 나는 모세가 아니고 나는 모세처럼 행할 수 없는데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상황과 환경도 완전히 달라졌는데 라는 겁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이전과 비교하거나 이전처럼 행하려고 하거나 할 필요 없다라고 하나님이 위로하고 용기를 돋우시고 붙들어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야, 새로워져라. 이전처럼 하려고 하지 말라. 모세가 죽었다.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 분명하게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가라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 여호수아가 혼자 계획하고 혼자 실행하고 혼자 감당하려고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왜 그러냐? 이것이 지난 사십 년간 모세의 리더십이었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모세가 홀로 지시했고 홀로 가르쳤고 홀로 인도했고 이스라엘 전체의 죄도 홀로 막아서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모세 때와는 다르게 이제는 내 곁에 이 모든 백성이 믿음으로 함께 할 만한 사람들이 된 것을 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끌어왔던 부모 세대, 출애굽 세대는 정탐하자마자 죽겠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런 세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세대들은 다 죽었고 그의 자녀 세대들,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세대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태어날 때부터 보고 듣고 경험하고 온 삶으로 살았던 그 세대가 너의 곁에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홀로 계획하고 홀로 실행하고 홀로 책임지려고 하지 말고 이들과 함께하라. 여호수아를 위로하며 붙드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오늘 우리에게 어쩌면 의지할 것이 다 사라진 것만 같은 현실을 살면서 희망을, 소망을 가지기 어려운 오늘을 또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잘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전 방식을 버려라. 날마다 새로워져라. 우리에게 주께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여호수아와 마찬가지로 우리 곁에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 혼자 하려고 하고 나 혼자 이걸 어떻게든 감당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과 더불어 일어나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함께 또 목장 모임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함께 중보기도 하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까지 살던 대로 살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새롭게 세우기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 진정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삶, 저렇게 거세게 흐르는 요단강도 딱 멈춰 세우고 걸어서 건너버리는 그런 놀라운 삶. 여리고성 그냥 일곱 바퀴 언약궤만 메고 돌았는데 무너져 내리는 그런 놀라운 삶, 하나님 살게 하시기 너무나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모세가 죽었다 하신 말씀의 의미입니다. 더 이상 모세에게 기대거나 의지하지 말고, 더 이상 모세처럼 그렇게 행하려 하지 말고, 그 모세를 붙드시고 이끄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신 하나님 한 분 의지하고 바라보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한 것입니다. 구월의 첫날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새 날이 밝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달을 새롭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환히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달력을 찢었고 새로운 달이 펼쳐져 있어도, 또 아무리 내가 삶의 방식을 바꾸려고 결심하고 기준과 가치관을 변화시킨다 해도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전혀 새롭게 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시간만 지나고 달력만 하나 더 넘어갔지 나는 하나도 새로워지지 못하면 새 삶을 절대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많이 경험한 대로 작심삼일이 되고 결심하고 노력한다고 우리가 잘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부단히 주 안에 거하기, 거하게 하시는 은혜를 내게 달라고 간구하며 주 앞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일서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계속 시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만 나의 구주십니다. 그러니 우리 가정과 자녀를, 일터와 모든 삶을, 이 나라의 민족과 교회를 오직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지혜와 노력으로 내가 책임지고 감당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관자 되시고 주님이 인도자 되시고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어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믿음의 고백을 드림으로 주님 안에 거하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거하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덧입어 어제와 다른 새로운 삶, 주님과 함께하는 신명나고 가슴 벅찬 삶이 새롭게 주신 이 한 달 동안 오늘 그 첫날부터 펼쳐지고 누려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도전의 말씀을, 믿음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여호수아에게 그러하셨듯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 말씀 앞에 이전 방식대로, 이전에 해오던 대로 그대로 살아가려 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 안에 부단히 거하며 새롭게 되는 은혜를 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홀로 짐지고 감당하려 하지 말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하며 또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이 모든 짐들을 주 예수께 맡김으로 주님을 의지하여 주께서 주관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 원하여 오늘도 첫 시간부터 주 앞에 낱낱이 아뢰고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 응답하시며 주님과 함께하는 놀랍고 신명나는 삶이 날마다 새롭게 펼쳐지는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새로워진 삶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주 안에 거하여 새롭게 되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